본부, 작전 지역에 도착했다. 우리의 임무를 알려주기 바란다. 수리 완료.
네, 알겠습니다.
탄약 보충 완료.
우리 임무는 아군의 공중병력이 이동할 수 있도록 적들의 대공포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지금 대공포의 위치를 전송하겠습니다.
위치를 확인했다. 그럼 작전을 시작하겠다. 이런 놈들이 즐비하군. 대공포 지역까지 돌파하는 게 우선이겠어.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좋아! 놈들의 저항이 약해졌다. 뚫고 가자! 탄약 장전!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많은 놈들이 진로를 막고 있다. 서두르지 말고 한 놈씩 확실하게 처리하면서 돌파한다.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이런, 포위됐다! 모두 방어태세로! 위험한 놈부터 처리해! 저기 대공포가 보이는군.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아군의 피해가 커지겠어. 클라라, 놈들의 대공포를 확인했다. 확실히 놈들의 근거지가 이 근처에 있는 게 분명한 것 같다.
이 정도 세력이면 확실하군요. 좋아요. 대공포를 처리하면 주도로로 가주세요. 적들 때문에 아군이 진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젠장 매복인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들 알고 있겠지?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야! 하나 처리했군. 아직 몇 개가 더 남아있다. 서둘러 처리하자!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자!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탄약 장전! 쉘프다! 쉘프를 먼저 처리해야 돼! 그래야 대공포를 파괴할 수 있다! 이걸로 모두 처리했군. 이제 공중병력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됐어. 우린 주도로로 이동한다.
드디어 와줬군. 이 도로를 따라가면 아군 전차부대가 나올 거다. 그들을 도와주기 바란다.
알겠다. 전대원, 도로를 따라 이동한다. 설치했다. 탄약 보충 완료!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저기 아군이 보인다. 다리에 걸친 버스를 이용해서 건너가자. 어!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당신들이 전차부대인가? 꽤나 고전하고 있었나 보군.
놈들의 장벽 때문에 전차가 이동할 수 없어. 장벽을 파괴해줄 수 있겠나? 우리 전차를 보호해야 돼서 싸울 수가 없어.
재장전! 엄호하라! 먼저 저 끊어진 다리를 건너가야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탄약 보충 완료.
당신들이 건너편의 놈들을 처리해주면 건설 차량으로 다리를 이어주겠다.
알겠다. 대원들, 놈들을 처리하자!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다리가 이어졌다. 어서 건너가자. 저 장벽을 파괴해야 된다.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이런 성가신 놈들이 나타났군. 장벽 파괴로 벌크를 처리하고 간다. 알겠나? 놈들을 처리했다. 이제 장벽에 폭탄을 설치해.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탄약 보충 완료! 폭발물을 설치한다. 물러나라. 좋아. 다음 장벽으로 이동한다. 모두 조심해! 다시 놈들이 공격해온다. 벌크와 쉘프가 우두머리다. 녀석들을 먼저 처치해! 재장전한다! 전부 처리한 것 같군. 자, 어서 장벽을 파괴해라! 폭발물을 설치한다. 모든 장벽을 제거했다. 뒷일은 본대에 맡기도록 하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걸로 워프로크 요새를 공격할 모든 준비를 마쳤군요.
모두들 서둘러 이동해라. 놈들을 괴멸시킬 절호의 기회다. 이번 작전을 성공시켜 반드시 동남아시아를 수복해야 된다.